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부지런히 막 달려왔습니다. 구독자 1000명 이벤트 다섯 번째, 벌써 다섯 번째 됐습니다. 전남 남해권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긴 말 다 생략하고요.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제 많이 들어왔잖아요. 짧게 가기 위해서 바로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전남 남해에서 이제 waypoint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Waypoint Manager를 열어 가지고요. 자료를 이제 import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2890개의 그 waypoint가 이제 형성되어 있어요. 굉장히 많죠. 확인을 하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맵, 여기서 이제 map here를 하고요. 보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밑 쪽으로도 그렇고요. 이쪽으로도 그렇고. 제가 이런 작업을 하면 할수록 진짜 너무 갈 데가 많아요. 남해 쪽에 계신 분들도 진짜 이런 낚시를 다 섭렵하시려면은 일생을 정말 재밌게 낚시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이제 고흥이라든지 여수라든지 이제 남해라든지 완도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자료가 많아요. 자, 이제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입니다. 여기는 0.8하고 두 개가 있죠. 요거 하나를 이제 지울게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하나가 있는 겁니다. 하나가 지워졌고요. 자, 그 다음 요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도 보면은 두 개가 겹쳐져 있죠. 요거 두 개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남죠. 이런 식으로 이것도 보면은 그 겹쳐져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 많이 더 겹쳐져 있고 여기도 다 겹쳐져 있는 겁니다. 이게 이런 것들도 다 그렇고요. 요거는 이제 두 개가 이제 같이 겹쳐져 있는 거고요. 보면은 두 개가 겹쳐져 있죠. 그래서 하나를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자료에서 보면은 요게 두 개가 겹쳐져 있는 거고, 여기가 이제 요렇게 두 개가 또 겹쳐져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요게 이렇게 세 개가 이제 같이 겹쳐져 있고요. 요런 식으로 요 겹쳐져 있는 걸 제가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하나가 남죠. 자, 여기도 한번 지워 볼게요.
자, 하나 남죠. 여기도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가 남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작업을 이제 한 땀 한 땀 다 해줘야 돼요. 이런 것들. 가지고 이런 것들은 보면은 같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 겹쳐져 있는 것들, 이쪽에 전체적으로 자료들을 다 이제 지워주면은 또 이제 깨끗한 자료가 하나 남습니다. 요것을 이제 다 작업했다 치고요. 이런 것들도 다 삭제시켜 줘야겠죠. 육지에 붙어 있는 것들이니까요. Waypoint Manager에서 아까 import 했잖아요. 이제 export 내보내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test.hwr 파일로 제가 이제 집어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죠. 자료를 한번 불러오면은 여기 이제 경남 남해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지금 이제 테스트 한 자료잖아요. 요걸 이제 삭제시켜 보고요. 처음에 이제 작업한 거는 2890개의 좌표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했고요. 작업을 모두 마치고 나서 이제 알짜배기만 남긴 게 2299개의 이제 좌표가 남은 겁니다. 이제 거리라든지 중복된 거라든지 오류난 거, 버그난 거 이제 다 정리해 보니까 2299개의 이제 자료가 남았어요. 이건 이제 원본 파일이고요. 가민이라든지 또는 이제 구글어스로 보실 분들은 요 GPX 파일을 신청하세요. 허밍버드는 HWR 파일이고요. 로렌스는 USR 파일이고요. 이렇게 해서 필요하신 부분의 파일을 어탐기 기종과 또 이제 필요하신 파일과 메일을 적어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여 순차적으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글어스를 통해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구글어스를 이제 불러오겠습니다. 자, 구글어스가 불러왔고요. 이쪽 이제 전남 남해 쪽 거니까요. 여기서 전남 남해 모든 파일에서 GPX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자료를 막 불러옵니다. 보면은 전체적인 틀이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되어 있습니다. 요 밑에는 이제 제주도는 다음 기회에 할 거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고성군을 비롯해서 이제 남해군, 그 다음에 여수시 포인트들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는 주변으로 이제 육지에 찍힌 거는 안 보이죠? 이쪽 주변으로 이게 무슨 포인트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런 포인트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어초 좌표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물려있는 거진다 제 경험으로 보면 어초 좌표더라고요. 여기들도 마찬가지고요. 어초가 굉장히 많이 깔려 있네요. 뭐 문어 포인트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아니면은 그 뭐 갑오징어라든지 또는 이제 남해도 어종이 다양하니까요. 그런 이제 포인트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아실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낚시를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이제 보니까는 이 가두리 양식장 있는 거 봐서는 문어 포인트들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검증을 제가 미리 다 해봤거든요. 괜찮습니다, 자료가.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제가 구글어스를 통해서 이제 봤고요. 자료를 검증을 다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전남 남해권도 함께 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좋은 포인트 많지요? 포인트가 없어서 낚시를 못 하시는 그런 우울을 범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자료들을 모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잘 사용하시고요. 넉넉한 족과 재밌는 낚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